투게더풀에버 스테카카운트 설명 드리겠습니다. 이 작품은 32카운트 투월인터비디의 작품입니다. 태그 없고 리스타트 한번 있습니다. 리스타트는 투월 28카운트 후 12시에서 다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섹션원부터 풀카운트 하겠습니다.

에 파, 십, 세븐, N, A, 섹션으로부터 스텝 설명 드리겠습니다. 왼발 사이드 가타는 동시에 왼쪽 바디 스웨이, 오른쪽 바디 스웨이, 왼쪽 바디 스웨이. 나이스 컷 페이지 오른쪽 오른발 사이드. 왼발 투게더, 오른발 크로스 8분의 1 왼쪽 회전 10시 30분 왼발 포드워크, 오른발 포드워크, 왼발 포드워크 오른발 포드워크 하시면서 동시에 왼발 히치 왼발 백 하는 동시에 오른발 프론트에서 백스윙 끌고 오면서 비하인드 섹션 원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 8 세션 2 8분의 1 왼쪽 회전 9시 보면서 왼발 4드 2분의 1 왼쪽 회전 오른발 백 다시 2분의 1 왼쪽 회전 왼발 포드, 풀턴 다시 2분의 왼쪽 회전, 오른발 백 하는 동시에 왼발, 프론트 스백 스윙, 끌고 오면서 비하인드, 사이드, 팔의 오른쪽 회전, 4시 30분, 왼발, 포드 하는 동시에 오른발, 히치, 오른발, 포드라 왼발 리커버, 오른발 백 하는 동시에 왼발, 스윙, 끌고 오면서 비하인드, 사이드 e 블 a 일쪽쪽오쪽쪽 회전 시 사이드. 카운트 1 2 g 3 of h e a 섹션 n 왼발 포드 오른발 포드 피부터 이분의 왼쪽 다시 나이트 크로 페이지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게더 크로스 인센티브 피브스텝 왼발 사이드 갖다 놓고 우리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오른발 사이드 카운트 1 2 3 4 5 6 7 8 8 8 6 4 5 6 7 8 8 8 6 4 5 6 7 8 9 10 11 12 13 4 15 e 6 17 18 19 10 11 12분의 왼쪽 회전 16 17 18 19 19 10 11 12 1 리커버 왼발 빼 하는 동시에 오른발 프론트 백 스윗 다시 오른발 빼 왼발 프론트 백 스윗 끌고 오면서 코스터 스텝 빼 투게더 포드 오른발 투게더 카운트 원투에 쓰리 포에